오베르랑. 자, 학교의 명칭은 편물학교. 자, 또 학자가 누구래요? 오웬. 학교의 명칭은 유아학교. 자, 학자가 누구래요? 맥밀란 자매예요. 자, 학교의 명칭은 유아학교입니다. 앞에 있는 유아학교는 infant school이고 뒤에 있는 유아학교는 nursery school이에요. 그래서 교육학 시험에서는 이 알파벳 가지고도 시험 문제를 출제한 적이 있어요. 그 infant school을 맥밀란 자매로 쓰면 틀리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나오면 안 되죠. 자, 너무 단순하죠. 자, 101번입니다. 101번도 역시 별표죠. 네, 별표. 최근에 나왔던 문제가 91, 101 이렇게 됩니다. 복지 관련해서. 자, 101번. 학자가 누구래요? 오베르랑이죠. 자, 학교의 명칭이 뭐예요? 편물학교입니다. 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교육을 하자 이 얘기예요. 네, 어려운 집 아이들을 잘 가르치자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102번입니다. 자, 중요학자 별표죠. 이 사람은 페스탈로치 자체가 중요한데요. 자, 시사별이라고 좀 해놓으세요. 우리가 아이들의 복지, 국가 발전, 사회 발전을 위해서 나온 교육 예가 대표적으로 이러한 페스탈로치나 맥밀란 자매나 오웬이나 오베를랑이 제시한 학교들인데 이 중에 오웬과 오베를랑은 나왔어요. 안 나온 사람이 페스탈로치와 맥밀란 자매입니다. 그래서 시사로 별을 해놓고, 자, 페스탈로치 외우시고, 자, 그 다음에 자, 102번 맞죠? 페스탈로치 학교의 명칭이 뭐예요? 빈민학교 두 가지 외워놓으십시오. 두 가지. 그래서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게 만들어야 한다라는 관점 이 바로 이러한 빈민학교, 편물학교, 그 다음에 성격형성학원의 유아학교, 이러한 학교들이죠. 그래서 역차별 평등에 입각한 학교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103번은 그냥 보세요. 아, 이 학자는 이 얘기도 주장을 했어요. 누구예요, 이 사람? 103번. 유치원의 아버지. 프레벨이에요, 프레벨. 네, 프레벨이 이런 주장도 했어요. 그래서 눈여겨볼 만하죠. 여러분들 프레벨 그러면 이런 주장이 없을 듯 하온데 있습니다. 존 듀이와 비슷한 주장이 또 있죠. 자, 그 다음에 104번은 별표죠. 빨간 별, 빨간 별. 자, 빨간 별입니다. 학자가 누구예요? 오웬이죠. 자, 오웬은 첫 번째 줄. 첫 번째 줄은 무슨 학원을 창설하였다? 성격 형성 학원이에요. 문장 내에서 보면. 근데 유아를 대상으로 하는 사실은 좀 애매한 문장이지만 전체로 맥락에서 해석하면 성격 형성 학원이고요. 이 성격 형성 학원은 더 어린 연령의 아이부터 성인까지 지도할 수 있는 교육기관이에요. 그 안에 유아학교. 네, 유아를 대상으로 하는 교육기관의 명칭은 유아학교입니다. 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시사별 하나 추가해 놓으시면 되겠죠. 맥밀란 자매죠. 105번입니다. 자, 맥밀란 자매의 유아학교 같이 외워 놓으시면 되겠죠. 맥밀란 자매의 유아학교.
나라에서 교육해야 돼요를 최초로 주장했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 그 전에도 있겠지만 현대사회에서 나라에서 그 아이들 교육을 담당해야 합니다. 없는 아이들을 특히 무상으로 지도해야 돼요. 오늘날 우리가 무상교육, 보육의 기원이 되는 철학 사상가 중에 한 분입니다. 맥밀란 자매의 유아학교도 외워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106번인가요? 자, 106번은 자, 이거는 시사별이죠. 학부과정이라면 되게 중요한 명칭이 하나 들어가야 되겠죠. 자, 1960년대 미국입니다. 역시 역차별 평등에 대한 입장에서 교육을 하자. 없는 가정, 네, 빈곤층의 아이들을 지도해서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동일한 출발점을 만들어서 그 이후에 성적 차이를 좀 줄이고 나중에 사회 경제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기회의 길을 열어주자 이 얘기예요. 네, 그랬는데 단기적 효과는 있으나 장기적 효과가 없다라는 비판을 받았던 운동 중에 하나 뭡니까 여러분? 헤드스타트죠. 헤드스타트. 한글로 써도 되고 영어로 써도 돼요. 자, 그 다음에 107번입니다. 자, 107번은 우리 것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하겠죠. 자, 우리도 복지 관련된 교육기관이 설립이 된 적이 있어요. 새벽종이 울리네 뭐 이런 노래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 뭡니까? 새마을 협동 유아원이죠. 새마을 협동 유아원. 가로 기관의 명칭 새마을 협동 유아원. 네. 그러니까 복지사회 건설을 위해 교육기관에서 아이들을 지도하고 부모들은 나가서 일을 하는 거죠. 새마을 협동 유아원이 그 기초, 기저라고 볼 수가 있네요.